이번에
그렇다면 지금은 이제 그 냉전이 해체된 탈냉전 시대인데요.
음.
여전히 이게 개념상, 그러니까 형태는 좀 달라졌을 수도 있겠지만 개념적으로는 유효한 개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음,
음.
제가 다룬 부분은 형성 시기, 형성사로 보면 초기에, 그러니까 형성사 초기에 이 시기의 현상을 다룬 것이고, 샌프란시스코 체제는 여전히 진화하고 있어요.
예, 예, 그렇죠. 음,
그리고 종료되지 않았고, 예, 그 종료되지 않은 이유는 1950년이죠.
진화하고 있다. 예,
50년 10월에 6.25 전쟁 때 이제 중국이 참전을 합니다.
예, 참전하면서,
물론 이제 그 전부터 중화인민공화국이 탄생한 것이 이제 49년 이제 10월 1일 날 탄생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때부터 미국이 봉쇄를 하기 시작을 했는데 본격적으로 군사적으로 대결한 것은 이제 이 6.25 전쟁에서 만난 거예요.
음, 한국, 음,
음.
그래서 그때 이제 미국의 전략은 소련을 봉쇄하는 전략에서 중국을 봉쇄하는 전략으로 바뀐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유럽의 경우는 소련이 붕괴되면서 냉전체제가 해체됐고, 그래서 그 평화가 왔어요.
예, 음,
근데 동북아의 경우는 중국이 봉쇄의 대상이었기 때문에 소련이 붕괴됐어도 동아시아에는 중국이 건재한 뿐만 아니라 요즘 들어서 특히 이제 아시아에서 중국이 G2로 이제 부상하면서
음, 예, 예,
음.
미국이 견제할 필요가 좀 더 커지니까 이게 오히려 봉쇄가 해체되는 게 아니라 더 강화되는 이런
예, 음,
음.
양상으로 전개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원에 해당되는 것이 그 50년대 초라고 할 수 있겠고, 그것이 계속 형태를 달리하면서, 왜냐하면 미일동맹 중심 체제라고 하는 것이 지금 점점 오히려 확대되고 있고, 그다음에 일본의 역할이 오히려 더 늘어나는 방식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건 현재 진행형이기 뿐만 아니라 미래에도 상당
음, 예, 예, 그렇죠.
음.
기간 영향을 줄 것이다. 그러니까 샌프란시스코 체제는 진행형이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음,
사실 제가 이 질문 드리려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미중이 엄청 싸우고 있는데 각 분야에서 엄청 싸우고 있는데 이게 그 샌프란시스코 체제가 아직도 이제 뭐
음, 네.
유효하죠.
연장선상이다, 뭐 이걸 어떻게 적용해서 봐야 될까 이걸 여쭤보고 싶었는데 저 그 질문이 떠오른과 동시에 답변을 해주셔가지고 예, 제가 뭐 질문을 하지 않아도 될 것
<laughs>
우리 최 박사님이 뛰어나신 분입니다.
같은데 <laughs> 어쨌든 보시는 분들이 지금의 어떤 G2의 상황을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네. 어떤 모든 현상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사건이나 사태는 보면 그게 일시적인 현상이고 지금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제가 연구한 결과로는 이 아시아의 관점에서 보면 이게 200년 정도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서양이 Western impact, 그러니까
음, 그렇죠.
예,
서양 세력이 동양에 와서부터 발생한 문제이고, 미국을 중심으로 보면 그러니까 이 일본과 이 일본과 처음에 수교 조약을 맺고 그때부터 관여하기 시작한 걸 생각하면 그건 또 100년이 훨씬 넘은 일입니다.
예, 음. 예, 예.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그 상황이 아직도 안 변하고 있는 것이다.
음.
그래서 중간에 조금 이게 다른 계기를 통해서 새롭게 이제 명명이 될 뿐이지 그 본질은 크게 달라진 게 아니고, 그리고 앞으로도 미국이 이쪽 태평양 지역 또 일본을 포기할 가능성이 희박하기
음,
음.
때문에 뭐 중국이 어느 쪽이 망하기 전까지는 이 체제가 계속 유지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게 사실 연구하고 나서 좀 답답했습니다.
음.
네.
그런 생각 때문에.
그 샌프란시스코 이후 이제 보면은 어떤 미국이 어떤 주도하는 연합 세력과
음,
예.
일본 간의 어떤 평화 조약의 한 축이 있는 것이고, 일본을 일종의 이제 군사 기지화하는 그 이제 두 축으로 기본적으로
예. 예, 예. 예.
네.
단순화하면 그렇게 표현할 수 있을 텐데, 기본적으로 그때 한국 사람들 입장에서 혹은 아시안들 입장에서 억울했던 거는 다른 나라는 뭐 냉전 체제 계속 겪고 분단, 내전, 전쟁,
음,
음,
그리고 사실 50년대 이렇게 쭉 이후에 보더라도 뭐 인도차이나 전쟁도 있었고요.
음,
말레이시아 영국으로부터 이제 또 독립하려고 온갖 사람들이 있었는데, 마치 사람들이 2차 세계대전 끝난 다음에 모든 전쟁이 그냥 스탑했다고
음.
음, 맞습니다.
오해하는 이건 전형적인 이제 서양적인 시각이지
음,
예.
않습니까? 그래서 계속 전쟁들이 있었고 독립운동도 있었고 우리는 또 뭐 그 전후로 해가지고도 전쟁도 있었고,
음,
음.
보면은 일본은 그때 52년 이후 사실 완벽하게 주권을 획득한 거잖아요.
음.
물론
그렇죠.
맞습니다.
군사 기지화, 예, 형식상
형식상 주권, 형식상의 주권을 얻은 거고.
음, 음.
뭐 이제 미군의 군사 기지화가 되긴 됐습니다만, 그래서 이제 그 가해자는 굉장히 별 탈 없이 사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음.
<laughs> 아,
누군가는 전쟁을 계속 겪고 있는 어떤 그런 현상적인 모습들을 이제 보면서 안타깝다는 생각을 했었고, 사실은 이제 저희 같은 이제 그 요즘을 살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오바마 대통령을 굉장히 좋아했었어요.
예.
음,
네.
그냥 멋있었으니까. <laughs> 오로지 그 이유로.
<laughs>
메리트가 있죠. 예,
그렇죠. 젊고 뭐 매력적인 대통령이었죠. 근데 제가 또
음.
맞습니다.
2006년부터 8년까지 미국에 잠깐 이제 석사 때문에 있었는데
어,
음.
그때 한창 캠페인을 막 했던 거예요. 그 대선.
어,
그래서 힐러리가 될 거라고 당연히 생각했었는데 어쨌든 뭐
딱, 예, 딱 그때네요. 예.
오바마 대통령이 됐고,
오바마가 됐고, 근데 나중에 보니까 꽤 뭐 잘하는 것 같아요.
음. 음.
부시가 다 망가뜨려 놓은, 훼손해 놓은
음.
음,
어떤 국제적인 위상이나 이런 거 이제 다시 복원시키고. 그런데 나중에 임기가 끝난 다음에 8년을 봤더니 미일 동맹 강화의 정말 최고봉이 또 오바마 시대였더라고요.
음. 그랬죠. 예.
네네네.
음, 음,
대표적인 장면 아마 기억하실 텐데 2015년에 일본 총리로서는 처음으로 미국 상하원 그 의원들 앞에서 의회 연설을 합니다.
예.
네,
그건 이제 끝난 거죠, 뭐.
음,
<laughs> 그 양국 간의 관계가 70년 이후에 어떻게 됐다라는 걸
음, 음, 음,
음.
보여주는 것이고, 사실은 이제 미일 동맹이라는 게 그동안 한미 동맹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끈끈했는데, 사실 2015년 상하원 그 의회 연설 보면은
음, 음,
음.
사실은 이게 우리가 따라갈 수 있는 그 지점이 아니구나라는
음,
예, 예.
그런, 예, 느낌들 여전히 뭐 유지되고
음, 음.
음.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대개는 이제 평화회의를 위주로 보는데 그 평화회의 그때 이제 조인 조약을 이제 조인한 날이 9월 8일이잖아요.
예.
근데 사실 그날 저녁 때 맺어진 미일 방위 조약이 훨씬 더 중요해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거는 평화조약은 이제 왜 중요하냐면 미국이 소련이나 중국의 견제를 받지 않기 위해서는 빨리 이걸 독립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이제 얄타 회의나 포츠담 회담에서 했던 그 결의를 따라야 되는 부담이 생기는
네, 예. 음, 음,
음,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자유로워지려면
음,
음,
빨리 일본을 독립시켜야 되는 거였고, 근데 이미 이제 실효적 지배를 하고 있잖아요.
음.
군사적으로나 모든 면에서. 이제 그것을 확립하는 것은 그날 저녁 때 요시다랑 몰래 무슨 저 군인 막사해가지고 <laughs> 그 미군 3명하고
예, 예. 예, 예.
자기들끼리. 네.
그래서 딱 했는데,
예.
그게 핵심이었죠.
근데 사실 미국에서 보면 일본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굴욕적인
네,
음,
그렇죠.
조약인 거예요. 그래서 그 미국이 5년 동안 이제 일본을 지배하면서 전토를 군사기지화했고, 말씀하신 대로.
음, 예.
그다음에 그 당시에 6.25 전쟁 진행 중이어서 지금 군사기지화 정도가 아니죠.
음,
네, 네.
거기 있던 그 일제시대 때의 공장 모든 걸 다 가동시켰고, 그다음에 그 일본군들이 사용했던 공항, 그러니까 그
맞아요.
음,
공항하고 이제 해군기지, 육군기지,
음,
예.
그리고 이제 다 기존에 이제 철도나 이런 거는 또 병참 수송 용도로 다 썼고,
예, 예.
음,
근데 그걸 만약에 그걸 안 맺으면, 그 평화조약을 맺으면 이제 미군이 떠나야 되는 거예요.
음, 예, 예.
그러니까 빨리 독립을 시켜서 주권국가로 만든 다음에 주권국가가 미국한테 요청하는 형식으로
음.
음,
방위조약을 맺는 거예요.
주둔을, 그래.
그래서 우리가 원해서 미군을
예.
음,
붙잡고 있는 거다.
예, 예, 예.
이렇게 조약을 맺은 거예요.
음, 예, 예.
굉장히 불평등한 조약이죠. 근데 이제 그것도 이제 보면 이게 일방적이었다고 생각하지만 나중에 보면 일본이 굉장히 로비를 많이 이제
음, 음,
음,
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나중에 지금 보시다시피 일본이 굉장히 많은 부분 영역을 확대한 것은 이미 그때 평화조약을 맺기 전부터 일본이
음,
음,
미국이 큰 틀을 짜놓고 이제 그렇게 끌고 가고 있었지만 거기서도 제한된 틀 안에서도 최대한 자기의 그 영역을 확장하려고 했던 그 시도를 이제 했는데 그 연장에 있었어요.
예. 음, 음,
그래서 이 샌프란시스코 평화체제를 얘기를 할 때는 훨씬 더 중요한 거는 그날 저녁 때 있었던 일인 거예요.
예, 예.
음.
그리고 그것이 이제 계속 개정되면서 지금까지 이제 온 거고, 그리고
네, 저희가 사실 이렇게 시간 순서가 살짝 셔플이 있는데 아마 자막으로 좀 정리를 <laughs> 잘 해주시면 네, 조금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저, 그, 지금 쭉 정리해 주신 박문수 박사님의 얘기가 이게 그 논문 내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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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laughs> 예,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꼭 이 박문수 박사님 논문 검색해서, 아예 그냥
네. <laughs>
RISS, RISS에 들어가서 <laughs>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논문 제목까지 다, 예, 논문 제목 아예 깨알 홍보해 주시죠.
샌프란시스코 체제와 북한,
예.
네.
컴마 1947년에서 54년까지.
예.
47년에서 54년까지.
54년. 네, 그게 의미가 있어요.
네네. 네.
예.
어쨌든 그 시기에 대한 걸 좀 이제 설명을 계속 해주고 계시는 거고요.
자, 꼭 관심 있는 분들은 꼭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오바마 대통령 얘기도 잠깐 하셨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오바마 정부가 딱 들어섰어요. 들어섰을 때부터 사실은 이제 G2라고 하는 이 중국을 견제를 하기 시작했고 뭔가 좀 이렇게 막 질투도 아닌 것이 경쟁도 아닌 것이 막 이런 이제 양상을 보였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아시아로의 회귀 뭐 이런 식으로 천명을 했던 것 같고 그리고 미국의 전략 자체가 어떤 재균형을 만들고 싶어하는 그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런 좀 그 당시에 계셨으니까 또 그런 전략에 대해서 좀 듣고 싶어요.
음, 음,
이 사실상 오바마 1기와 2기를 이제 나누면 오바마 1기는 오바마 같은 경우는 이제 내치, 뭐 오바마 케어부터 해가지고 재정을 이제 내치를 하느라고 나중에 힐러리 그 회고록을 보니까 힐러리가 거의 다 대외 정책은 대부분 다 알아서
음, 네네.
음, 예,
했다고 보면 돼요. 대통령을 대신해서.
음, 음.
음,
그리고 그 밑그림을 그려준 건 캠벨, 당시 이제 동아태 차관보였던.
아, 맞아요. 아,
그래서 캠벨의 아이디어를 이제 제공하고, 왜냐면 캠벨도 힐러리가 대통령 될 거라고 기대하고 뭐 같이 있었겠죠.
맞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그 힐러리 당시 국무부 장관이 4년 내내 대외 정책을 주도했는데 2011년 10월이었을 겁니다. 그때 Foreign Affairs에 기고를 해요.
음, 음.
그 아시아 태평양 정책.
음,
아, 네네네.
그래서 이제 첫 문장에 보면 그 피벗, 아시아로의 회귀라는
예.
피벗 아시아.
그, 네, Pivot Asia.
Pivot Asia.
첫 문장 첫 문단에 피벗이라는 이제 단어가 나오면서 이제 우리가 번역할 때 아시아로의 회귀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쭉.
맞아요. 음.
그래서 드디어 힐러리가 혹은 뭐 미국이 오바마 정부가 아시아, 그 Pivot Asia를 이제 천명했다
하는구나. 아, 아.
음,
이렇게 프레임을 딱 만들었는데 사실은 내용적으로 보면 2009년부터 그냥 쭉 진행해 왔던 것을
음,
네네.
기고문을 통해서 이제 뭔가 좀 공식화됐다, 네, 명문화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명문화한 거죠? 음.
그 내용은 어떻게 보면 되게 평이할 수도 있어요. 뭐 미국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럴 수 있겠네요. 왜냐면 그 내용들
음, <laughs>
음,
보면은 저도 전문 다 봤습니다만 중국 부상하고 있는 거 다 인정하고 있고 부시가 두 개 전쟁 치르면서 이제 경제 완전 파탄 냈고 뭐 유엔 무시하고 이렇게 공격하고
음,
음,
이러면서 국제적인 어떤 위상도 다 망가졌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위상도 다시 이제 실추된 것도 다시 복원시켜야 되고 무엇보다 경제에 너무너무 힘드니까 자기네들의 초점을 아시아로 옮길 수밖에 없었어요. 유럽은 이미 또 오래된 이제 그 지역이 됐고 중동도 어느 정도 이제 전쟁에서 발 빼려고 오바마가 엄청나게 노력을 했잖아요.
음. 그렇죠. 음,
공약사항이기도 했고 이라크전, 아프간전 다 끝내겠다고
네, 네,
음.
공약이었고 남은 거는 결국은 중국이 부상하고 있는 아시아밖에 없었고 근데 이제 애매한 게 두 가지예요. 이 지정학적으로 보면은 중국 저놈들이 너무 미워가지고 견제를 해야 되는데 경제적으로는 중국 없으면 또 자기네들이
음,
안 되는 거지.
살아날 수 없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 선진국들의 모임이라고 하는 G7에서 G20으로 넓힌 것도 신흥국들을 다 포함시켜서
음,
네,
그들의 경제력을 동원시켜서 전반적으로 글로벌 금융위기를 극복하자라는 거였잖아요.
음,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협력을 구하면서 한쪽에서는 또 견제해야 되는 그 애매한 상황들.
네.
음.
이제 그런 것들이 설명되는데 이제 힐러리는 그 기고문에서 우린 절대 중국의 부상을 싫어하거나 탐탁치 않게 여기는
음. 않게 여기지 않는다.
그러지 않는다.
않는다. 그래서 이걸 굉장히 이제 안심시키는데 그걸 누가 믿습니까?
예.
예, 견제하자.
견제하지 않는다는 거죠. 음.
누가 믿겠습니까? 이제 <laughs> 당연히 견제한 내용인데.
<laughs> 저 양가 감정 누구나 갖고 있다고 보고 있는데.
그런 거죠. 근데 이제 힐러리는 또 아닌 척하느라고 열심히 이제 글을 썼는데 어쨌든 그 이후에 이렇게 쭉 보면은 그 아시아 태평양 전략이라는 게 결국은 중국을 견제하는 건 어쩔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이 뭐 갖고 있는 채권만 팔아도 뭐 미국이 흔들린다 그런 얘기도
음,
음.
나왔었잖아요. 또 북한 문제도 또 있었고 우리 한반도에 그 본다면 그러니까 그 교묘한 그 상황들 그리고 전반적으로 봤을 때 중국뿐만 아니라 아시아 시장 자체가 워낙 이제 잠재력이
음.
그렇죠. 예.
예, 크죠. 구매력도 그렇고 그 인구 젊은
맞아요.
네.
인구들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봤을 때 아시아로 이제 유럽과 중동에서 아시아로 초점을 옮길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이었고 뭐 하여튼 대충 그렇습니다.
관점이 바꾼 거죠. 네.
그런 상황.
음, 네.
네.
아주 근데 정말 알기 쉽게 설명해 주신 것 같아요.
이 협력 부분만 조금만 보충해 드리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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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미국이 특히 2007년에 미국의 서브프라임 금융위기가 왔고요. 그리고 이제 2008년 되면서 이게 글로벌 금융위기로 확산이 되는데 미국이 정말 그러니까 그 돈을 찍어낼 수 있었던, 찍어내서 이제 소위 양적 완화를 하고 이러면서 이제 그 위기를 벗어나기 시작을 하는데요.
음, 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준 게 사실 중국이었습니다.
네.
즉 미국 재무부 채권을 계속 사주는 게 중국이었고,
음,
음.
그 다음에 미국 경제가 이렇게 그 양적 완화를 해서 돈을 풀었는데도 인플레이션이 크게 안 나타났거든요. 그 이유 중에 하나를 중국의 저가 제품이 미국 시장에 급격하게 대규모로 유입되면서 인플레이션 억제 역할을 해줬다.
음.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보자면 국제 정치 경제적으로 봤을 때 이 G2라고 하는 표현을 많은 분들이 미국과 중국의 대결이다 뭐 이런 관점으로 보는 분들도 많이 있긴 한데, 처음에 G2의 개념이 등장했었던 가장 초창기에는 사실 협력의 개념이었습니다.
훨씬 컸죠, 사실.
미국과 중국이 협력해서 글로벌 금융위기를 다 같이 헤쳐나가야 된다.
네.
이런 개념으로 시작이 됐는데, 그러나 조금 전에 설명해 주셨던 것처럼 다 뭐 피벗 아시아 뭐 이런 얘기를 했고, 그래서 미국은 중국의 부상을 뭐 바라지 않는 거 그런 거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안 믿는다고 하셨잖아요.
음, 음,
그 비슷한 식의 중국 시진핑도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중국하고 신형 대국, 미국에 대해서 신형 대국 관계를 맺자 이런 얘기를 해요.
음. 네네.
네.
그러면서 그러나 중국은 우리 평화적으로 하려고 하고 세계 질서에 기여하려고 하는 거다. 미국을 어떻게 뭐 잡겠다거나 이런 거 전혀 아니다.
음.
그런 야망 없다. 근데 사실 이것도 잘 못 믿는 거죠.
그렇죠.
이쪽도 안 믿지.
그러니까. <laughs>
예.
그 냉전도 그래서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협력을 하면서도 경쟁 내지는 대결 뭐 이런 구도가 아주 자연스럽게 성립될 수밖에 없었다.
서로 안 믿어서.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네.